원희야! 야! 이게 안 돼?
성공해라 니네 진짜. 알았지?
형님 또 이번에 이제 아시죠? 무신사 플레이어
Ambassador? 갑자기 또 경건해지냐?
유아인, 정호연, 구교환, 조원희.
아이, 그렇게 가지 마. 아,
무신사 플레이어 최초 모델이시기도 하고 형님도 도전의 아이콘이잖아요.
응.
근데 형님 시그니처 있잖아요.
내 시그니처 1대1이지.
말고 다이빙 헤딩이지 않습니까? 저희 자책골.
에이. 응.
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13m 정도 되는 구조물에서 다이빙 헤딩하는 거예요. 세계 최초 도전이에요.
요 위에 점프 떠가지고 골대 집어넣으라고?
그렇죠. 헤딩해서.
이게 가능하다고 보니? 이건 전 세계에서 어느 누구도 못해.
조원희는 할 수 있어요.
내가 뭔데 도대체?
저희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이렇게 제작하고 있거든요, 지금.
어, 대박.
리허설. 형님 도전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게 성공하면 기부할 예정이에요.
응. 이왕 뭐 한 거 뭐 해봐야지 뭐. 이거까지 이렇게까지 다 만들어놨는데.
다음은 스카이다이빙 하시는 걸로.
너무 야, 너 우선 야, 카메라 끄고 또.
조원희 선수가 이제 하게 되면은 뭐 어떤 식으로 해서 내려가게 되는지 뭐.
살수차를 일단 예행연습 하실 때 그때 일단 부를 예정이고요. 그 전에 또 우리 팀원이 일단 타볼 예정입니다.
아, 근데 조원희 선수 원래 알고 계셨나요?
예. 그럼요. 저 어쩌다 팬이라 해설로도 많이 나오시고 코치로 지금 막 나오시고 계시잖아요.
어떻게? 아, 아, 그죠, 그죠.
페이스적으로는 제일 잘생긴 분이라고 생각해요. 축구 선수 중에.
<laughs> 축구 선수 중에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드렸을 때
정말로요.
네.
어떤 생각 드셨어요?
그냥 제안인가 보다라고 <laughs> 생각했어요. 되게 가볍게.
아, 그냥 하는 소리.
그랬다가 갑자기 하신다고 해서 그래, 정말 하시는구나 이러고 그때부터 막 저도 체크를 하면서 알아본 거예요.
특이한 걸로 치면 몇 번째 정도 되나요?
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거의 탑급에 들지 않을까요? 이런 식은?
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?
안전이죠. 첫 번째는 안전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잘 나와야죠.
아니, 번지점프를 한 번도 안 해봤다니까. 난 방송에서도 안 했어. 야, 벌써 이런 거서부터 무섭다. 너도 안전가드 다 괜찮은 거죠? 안 무서워요? 처음에는 조금씩 그랬는데 하나도 안 무서워.
원희야! 야! 이게 안 돼? 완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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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아까웠어요.
야, 내가 공이 이번에 잘 안 보였어 지금. 눈 딱 뜨니까 공이 지나가더라고. 나는 못하겠다 이거. 이거 맞춰주지 않는 이상. 형은 지금 최선 다 하고 있다고.
아, 저도 아까 계산했는데 진짜 살짝 아쉽네요.
아, 근데 지금 잘했지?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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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완전 잘했어.
저요?
에이! 야, 너네 세 명 다 같이 차는 거야?
예!
예. 오케이.
와!
지금 손으로 하셨다고 하거든요?
봤어?
맞나요? 사실인가요?
이제 뭐 신의 손이니까. 지금 약간 이런 버라이어티 보셨나요?
근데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. 짱이에요, 짱.
진짜. 감사합니다. 와.
아, 근데 형님이 너무 힘드시니까 그거를 이제 저희가 한번
셋이 다 올라갈 거야?
네, 돌아가면
가야죠.
성공해라 니네 진짜. 알았지? 네. 한번 해보자. 가자. 화이팅.
어떨 것 같아요?
그냥 빠를 것 같은데.
<laughs> 와. 어때요? 직접 뛰니까?
그냥 뛸만한데 물 튀어가지고 앞이 안 보이는 거 말고는. 눈도 안 떠. 저 원래 추위를 별로 안 타거든요. 근데 와.
머리는 많이 맞췄어요, 머리. 아니, 월드컵 때도 어깨만 많이 풀었는데.
어제 몇 시간 했어요? 12시간 밖에 있었어요. 뭐 후배가 짜증낼 수도 없고.
저게 진짜 뛰면 엄청 추워요.
저희 두 번 뛰었을 때 바들바들 떨었어요, 진짜.
내가 뛰는 거 아니에요.
봐봐.
짧아, 짧아. 아, 늦네.
보여드려야 되나 이거?
원희 형님한테?
할 수 있다. 화이팅! 화이팅! 고! 컴온! 자, 오케이, 오케이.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다! 오케이.
근데 그리고 골대로 올 수도 있으니까.
아, 나와주라고요?
네, 나와야 돼.
골대 던지고 나오고.
그리고
오! 와! 집에 간다. 와!
와! 와! 와! 와! 머리 맞.
와, 이게 돼?
아니 볼이 제대로 들어갔어 진짜.
야, 너희들도 빨리 와. 왜 안 와? 일로 와.
나한테 그 타이밍을 재줘서 뒤에서.
그러니까 지금 같이 이렇게 또 해줘가지고 축구화까지 찢어졌어요. 너희들 없었으면 못했다 진짜. 고마워 진짜. 너무 아, 너무 고맙다 진짜.
너무 멋있었어.
진짜 멋있었어요. 아 진짜 레전드 레전드.